아니, 이렇게 푸석푸석 개털인 머리카락도 매직한 것처럼 찰랑거릴 수 있다고? 10년 묵은 썩은 빗자루 같던 머리카락도 비단결처럼 부드러운 머릿결로 바꿔준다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름은 골드만다린 데미지 리커버리 샴푸. 가격은 원래는 19,900원인데 초특가 세일 기간으로 9,900원에 가져왔습니다. 골드만다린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가 두피와 모발의 세포를 보호해줘서 머릿결을 정말 부드럽게 해준다는데 과연 효과가 진짜인지 머릿결 상태가 정말 심각한 친구에게 바로 리뷰를 부탁해보았습니다. 지금 이 친구는 빗질이 안 될 정도로 머릿결이 정말 개털인 상태인데 과연 얼마나 바뀔 수 있을까요?
와, 진짜 오반데? 아, 빗질이 안 돼.
아, 뭐래.
사용법은 그냥 이 샴푸로 머리를 감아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꾸준하게 사용해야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서 3주 동안 계속해서 사용해보았습니다.
나 머릿결 웬만한 아이돌보다 더 좋은데?
와, 진짜 수세미 같던 머릿결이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머릿결로 바뀌었습니다. 탈색 파마 염색 때문에 손상된 머릿결 고민이신 분들 이거 진짜 꼭 한 번만 써보시길 바랍니다.
야, 나 이제 염색 탈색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겠다. 이거 효과 완전 좋아.